여러분, 혹시 무언가에 미쳐본 적이 있으신가요? 잠을 줄여가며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하며 오직 하나의 목표만을 향해 달려갔던 그 뜨거웠던 순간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분야에서 정점에 오르려면 최소한 만 시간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른바 만 시간의 법칙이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 성공의 공식이 거대한 법적 장벽에 가로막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입니다. 시간. 누군가에게는 저녁이 있는 삶을 선물한 고마운 제도일지 모르지만 세계를 무대로 생존을 건 속도전을 벌여야 하는 스타트업들에게는 이것이 성장을 가로막는 철벽이자 혁신의 불꽃을 끄는 찬물이 되고 있다는 비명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길래 우리 시대의 개척자들이 이토록 절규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이 이야기, 대한민국 혁신의 심장에서 벌어지는 시간, 전쟁의 내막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인간형 로봇, 즉 휴머노이드를 만드는 어느 연구실입니다. 수십조 원의 가치를 지닌 기술이 탄생하기 직전이고 로봇이 드디어 스스로 균형을 잡고 첫걸음을 떼려는 찰나입니다. 연구원들의 눈에는 광기가 서려 있고 열정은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죠. 그런데 갑자기 오후 여섯 시가 되자마자 연구실의 모든 불이 강제로 꺼집니다. 자, 오십이 시간 다 됐으니 이제 로봇은 놔두고 모두 퇴근하세요. 이게 농담처럼 들리시나요? 실제 휴머노이드 스타트업인 에이로봇의 엄윤설 대표가 마주한 잔인한 현실입니다. 엄 대표는 지금의 상황을 전쟁 준비에 비유합니다. 여러분, 적군이 국경을 넘어 몰려오는데 퇴근 시간 됐으니 내일 다시 싸우자고 말하는 군대를 본 적 있으신가요? 현재 로봇 산업은 중국이라는 거대한 공룡과 싸우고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은 국가적 지원과 막대한 인력을 앞세워 이십사 시간 내내 연구실에 불을 밝히고 있죠. 하지만 한국의 연구원들은 다릅니다. 연봉을 더 줄 수도 있고 연구원들 스스로가 이 기술을 완성하기 전까진 집에 못 가겠다며 몰입하겠다고 넘쳐나는데도 법은 안 된다, 무조건 퇴근해라 라며 그들의 손을 묶고 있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역사적으로 절대 화해할 수 없는 국가들이 외나무다리에서 만났을 때 우리만 눈을 가리고 싸우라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없다는 이 답답함이 대한민국의 미래 로봇들을 깡통으로 만들고 있다는 처절한 호소인 셈입니다. 전선은 로봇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인 반도체, 그 중에서도 엔비디아의 독주를 막기 위해 자체 인공지능 칩을 개발 중인 스타트업 D사의 사정은 더 처절합니다. 반도체 업계에는 테이프아웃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설계가 모두 끝나고 공장으로 도면을 보내는 최종 단계를 의미하는데요. 이 시기만큼은 말 그대로 지옥입니다.
단 하나의 작은 실수도 수백억 원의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설계를 마치기 직전 두 달은 밤을 새워도 모자랄 만큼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야 하죠. 하지만 D사 대표는 말합니다. 현실을 모르는 주 오십이 시간제가 일괄 적용되면서 열심히 일하고 싶은 직원들이 오히려 눈치를 보는 기괴한 구조가 고착되고 있다고요. 마치 서울을 방어하기 위해 지어진 아파트 단지들이 사실은 군사적 요새의 기능을 숨기고 있는 것처럼 스타트업 현장에서도 규제를 피하기 위해 숨어서 일하거나 효율을 포기하는 이면의 역사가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노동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간 싸움이라는 출발선에서부터 우리는 이미 글로벌 경쟁사들에게 뒤처진 차에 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선포했습니다. 글로벌 인공지능 삼 대 강국, 즉 G3를 달성하겠다고 말이죠. 얼마나 멋진 포부입니까? 하지만 현장의 목소리는 차갑습니다. 이 목표와 현행 노동 규제는 완벽하게 모순된다는 지적이죠. 미국 실리콘밸리의 빅테크 기업들과 중국의 테크 공룡들은 막대한 자본과 인력을 쏟아부어 개발 속도를 상상 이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광속으로 달릴 때 우리는 노동법이라는 자체 족쇄에 묶여 있습니다. 이것은 흡사 미군도 점령하지 못할 정도의 완벽한 요새를 서울에 구축해 놓고도 정작 그 안에서 싸울 병사들에게는 총 쏠 시간을 제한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스타트업 얼라이언스의 최근 리포트에 따르면 이러한 간극은 국내 벤처 생태계를 고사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지도상에서 갑자기 사라진 샌디섬의 미스터리처럼 대한민국의 유망한 스타트업들도 규제에 막혀 탄생하기도 전에 시장에서 사라질 유령 기업이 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윤동열 건국대 경영학과 교수는 아주 날카로운 진단을 내놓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오래 일하는 것 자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비극은 주 오십이 시간제가 월 단위나 분기 단위로 고강도 집중과 회복이 반복되는 업무의 리듬을 전혀 포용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스타트업의 일은 마치 올림픽 경기와 같습니다. 경기를 앞두고는 미친 듯이 훈련하고 경기가 끝나면 충분히 쉬어야 하죠. 그런데 지금의 법은 일 년 내내 매주 똑같은 양의 훈련만 하라고 강요합니다. 이것은 마치 숨을 쉬기 위해 주기적으로 수면 위로 올라와야 하는 돌고래를 좁은 콘크리트 수조에 가두어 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돌고래 피터가 스스로 숨쉬기를 포기했던 것처럼 대한민국의 창의적인 인재들도 경직된 시스템 속에서 열정의 숨이 막혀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숨막히는 현실 속에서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한국형 화이트칼라 이그젬션입니다. 스타트업 얼라이언스는 고소득 고숙련 전문직과 핵심 관리 인력에 한해서는 근로시간 규제를 선택적으로 완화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일을 더 시키자는 의미가 아닙니다. 직무의 성격에 따라 보상 기준을 명확히 하고 동시에 그들의 건강권을 보호할 수 있는 장치를 엄격하게 결합하자는 지극히 합리적인 제안입니다. 에드워드 리즈칼린이 거대한 바위들을 혼자서 옮겨 미스터리한 코랄 캐슬을 지었을 때 그는 무게와 중력의 법칙을 완벽히 이해하고 활용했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노동의 무게를 억지로 줄이는 게 아니라 노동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새로운 제도적 설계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이미 세계는 고도로 통합된 상태고 삼십 분이면 지구 반대편의 소식이 전해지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자국 우선주의를 앞세우며 혁신의 속도를 높이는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만든 규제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노동자의 삶을 개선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옷에 맞는 단 하나의 사이즈는 없습니다. 대기업에게 맞는 옷을 이제 막 태어난 스타트업에게 강제로 입히려다 보니 여기저기 실밥이 터지고 비명이 나오는 겁니다. 로봇 개발은 수백 년간 이어온 민족 간의 앙금을 풀어내는 것만큼이나 어렵고 복잡한 과정입니다. 반도체 설계 역시 마치 서울 도심 아래 거대한 지하 전선을 촘촘하게 연결하는 인프라 구축만큼이나 정교한 작업이죠. 이런 고도의 창의성과 집중력이 필요한 업무에 십구 세기 공장 시대의 시간표를 들이대는 것은 시대착오적입니다. 혁신의 불꽃이 꺼지기 전에 우리 사회가 스타트업의 특수성을 인정하고 조금 더 유연한 합의점을 찾아야 합니다. 시간만큼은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해달라는 스타트업 대표들의 호소는 단순히 일을 더 시키겠다는 욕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글로벌 기술 전쟁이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침몰하지 않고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구조 신호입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세계가 부러워하는 기술 강국의 요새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규제라는 이름의 수조 속에 스스로를 가두어 멸망의 길을 걸을 것인가 말이죠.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대한민국의 스타트업들이 다시 밤새워 꿈을 꾸고 그 꿈이 현실이 되어 세상을 놀라게 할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 물론 노동의 가치와 휴식의 권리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기업들이 살아남는 것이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오십이 시간이라는 숫자일까요? 아니면 대한민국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일까요? 지금까지 지식 스토리텔러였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뇌를 깨울 더 깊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대한민국 혁신의 불꽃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